에너지를 절약하고 환경운동에 앞장서서 아름다운 금수강산을 잘 보존하여 사랑하는 후손들에게 물려주자는 취지에서 창단된 녹색환경 합창단으로 부를 노래는 오건희 작사, 강금영 작곡, 환경사랑의 노래 부르시겠습니다. 사랑의 뜻깊은 일에 앞장선 녹색환경 합창단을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이 1919년에 생겼다는 거 여러분 다 아세요. 그 해 뽑은 대통령이 누군가하니 바로 이승만 박사예요. 저 박사는 1919년에 사해선 임시정부의 대통령으로부터 쭉 그분은 미국에서 대통령 행세를 했어요.
오늘 영광스러운 이 상을 수상하시는 수상자님들과 앞으로 우리 대한국민운동본부가 발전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십시오. 오늘 이 행사가 우리 무한한 영광이 되고 라이드 코리아 프로젝트 전개하는데 뜻깊은 행사가 될 수 있도록 앞으로 많은 물심양면을 지도 팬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전국 각지에서 특히 또 해외에서도 오신 분도 계시는데 다시 한번 내빈들께 또 감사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오늘 수상하시는 모든 분께 자랑스러운 대한국민이 되셔서 대한민국의 발전과 각 분야에서 큰 사명감을 가지고 역할을 다해달라는 의미에서 다시 한번 그분들께 축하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치 발전을 위해서 더더욱이 쇄신과 분발을 해달라는 그런 저에 대한 무거운 중책을 주는 상이라고 생각을 해서 앞으로 더더욱이 국가 문제를 위해서 한국 정치 발전에 큰 공헌을 하고 또 법제 사법 발전에도 큰 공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시장 질서가 너무 격차가 벌어지게 가지 않도록 조정하도록 하는데 바로 그 이유가 있다 생각하고, 그것이 바로 제가 알량한 정치를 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 역할을 못한다고 이 지탄을 받는 이 시기에 제가 상을 받는 것이 적절한 건지 저 자신이 죄송합니다. 아까 우리 서영원 대장의 말씀대로 정말 감명 있게 들었는데 꽃 중에 꽃은 무궁화 꽃이고 상 중의 상은 자랑스러운 대한국민 대상인 것 같고 이 상을 주신 것은 의원 중에 의원이 되라는 그런 채찍의 말씀으로 받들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가장 감사합니다. 가장 감사합니다.
시장.
화이팅!